이건 풍둔이 아니야. 만화경 사륜안이지. 머리 깨졌냐고? 아직 모르겠다. 핫딜 보고 생각할 듯. 우리 강선씨가 또 핫딜을 알려주겠다 하는 거 보면 과연 어느 정도로 자신이 있길래 이 3대장 매기면서까지 공식 석상에서 핫딜 발언을 했는가. 얼마나 감다살인지 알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냥 강선씨 그냥 씨발 디렉터를 하기 위해 태어난 유전자다. 그냥 말 안 돼. 그냥. 아, 어떻게 로아온 1부보다 분량 김? 긴급 라이브가? 그냥 심 레전드임. 새삼 대단하다. 그래. 아, 그리고 인간적인 그 이미지에서 나오는 게 있어요. 저 길드방에서 같이 봤거든요. 거기서 이제 뭐라 그랬냐면은 그 금강선이 그 벨가 시민권 얘기할 때 벨가버스로 이제 잘못 얘기했단 말이야. 그거 만약에 3대장이 벨가버스 이지랄 했으면은 깨만 분이네 뭐네 씨발 개쌍욕 박았을 건데 금강선이 하니까 인간미 이지랄하는 거 보고 그냥 똑같이 말 잘못한 건데 아 이게 인간미로 포장이 되는구나. 아니 로아 부활은 아직 근들갑이고 내가 봤을 땐 좀 더 봐야 돼. 그냥 심정지 상태였는데 딱 심폐소생술만 딱 해가지고 지금 이제 맥만 뛰고 있는 거예요. 지금 중환자실. 그 분위기가 너무 창나가지고 완벽하게 살리는 건 불가능함. 아 그니까 아니 나는 씨발 존나 비쌀 때 사고 그 3대장 그 검토고려 이때 존나 쌀 때 팔고 왜 또 내가 살 때 또 비싸지는 거임? 그냥 주갤러랑 다를 게 없음. 나 혼자 차영 차영 하고 있어. 남들 영차 영차 하는데. 괜찮아. 이래도 9월 전까진 다 맞춰. 나 7시 56분까지 자고 있었어요. 자고 있었는데 갑자기 그 머리에서 진동이 존나 울리는 거야. 그래서 누구지? 어떤 녀석이 나의 잠을 깨우는가? 이러면서 이제 딱 봤는데 별지기야. 왜지? 이러면서 다시 별지기한테 전화해가지고 왜 불렀어? 이러니까 4분 뒤 라이브 시작인데 일어날 생각 없니? 그래가지고 고맙다 하고 그냥 바로 일어나서 컴퓨터 켰음. <laughs> 씨발 꿀잠 자느라 못 볼 뻔. 아 근데 이제 9월 밀린 이유가 원래는 이제 8월 초 그리고 8월 말 예상했다는데 이 사관문의 완성도를 위해서 밀렸다고 했잖아. 그러면은 이제 나는 일단 하드 사관문을 할 수 있는 1632로서 나는 이제 오케이 오케이 잘만 만들어주면 이해할 수 있어 이렇게 이제 할 수가 있거든? 근데 우리 그 전 팀장님 뭐라 그랬음? 예, 9월입니다. 야, 이 씨발 이거는 <laughs> 싸우자는 거죠? 이 말하는 화법 차이라니까요? 아니 똑같이 그냥 저희가 진짜 여름에 내겠다고 저번에 약속했고 이렇게 말씀드려서 죄송하지만 사관문의 완성도를 위해서 부득이하게 출시를 2주 미뤄야 될 것 같아서 9월 13일에 나옵니다 라고 정확하게 템레벨이랑 같이 오피셜을 박았으면은 이제 이렇게 불탈 일 아니었다 이거죠. 그냥 말 그대로 화법 차이라고 생각해요. 그냥 중국몽? 뭐 뭐 구구절절 말했어요. 뭐 2014년에 추가된 리소스고 그거 그렸던 사람이 퇴사해서 무슨 의도로 만들었는지는 알 수 없고, 그래서 다음 패치 때 그 3조고 문양 들어있던 거 삭제하겠다. 스토리에서 나오는 좀비 몹들 인간으로 대체된 것도 개발 테스트 버전에서 섞여 들어가가지고 잘못된 거다. 내일 패치 때 일괄 수정하겠다라고 했어요. 근데 뭐 그거는 이제 지랄 구라치네 키키키키키키 이럴 거면은 그 방송 왜 보고 있음. 그냥 그런 거 없다, 수정 하나인갑다 하고 넘어가야지. 아, 잘 봐봐. 좀비가 시민으로 바뀌어서 우리를 공격한다라는 상황이 있었으면은 아 씨발 좆버그 터졌네 킥킥 이러고 넘어가. 근데 지금 시기가 어떤 시기야? 중국 서비스를 런칭을 앞두고 민심이 흉흉한 시기잖아. 그러니까 그냥 괜히 아오 중국 시치 하면서 그냥 이거 검열 때문 아님? 하면서 이제 불타고 오르는 거임. 그냥 그 정도의 수준인 거야 그냥. 평소 같을 때였으면은 그냥 버그로 넘어갔음. 근데 괜히 중국 시즌 겹치니까 모든 게 중국 탓으로 보이는 거지. 그리고 소울이터도 난 정확하게 로아온 보면서 예측했거든? 엥? 저거 런칭합 아니야? 저건 억간데? 이렇게? 근데 말 그대로 런칭합이래잖아. 그러니까 그 중국 이슈 때문에 과도하게 억까된 것도 몇 개 있음. 물론 정당한 의심도 몇 개 있음. 그래서 이거는 뭐 누가 잘했다 못했다를 따질 게 아니라 뭐 그런 해명 소통 라이브 이런 거 기대했으면은 말 그대로 서로 오픈 마인드로 그랬구나, 그럴 수 있겠다라고 받아들여야지. 킥킥 말은 잘하지. 역시 주둥아리 술이죠? 이지랄하고 존나 비관적으로 삐딱하게 쳐볼 거면 왜 쳐보고 있냐고. 아니 근데 거기다 더 어떻게 말했어야 돼 그냥. 갑자기 뭐 금강선이 거기서 일어나서 머리끈 두른 다음에 갑자기 Free Hong Kong 씨발 우리는 티벳을 지지합니다 이렇게 했어야 돼? 그래서 이제 모함. 그래 저런 게 나와야 성공한 로아온이야. 이런 거 튀어나와야 로아온이라고. 근데 씨발 썸머랑 그 긴급 라이브 때 뭐 나왔어? 아무것도 안 나왔지. 그럼 존망하게 왔다니까요. 이제서야 인증서 받은 거야. 근데 이제 모함이 나왔다는 거? 로아온이 그래도 성공적으로 나왔다 이거야. 여태 로아온 중에서 근데 이제 모함 안 나왔다는 거 있어? 다 나왔어. 근데 이제 모함하러 왔다가 구맨 보고 오늘은 안 건들게요 하고 이제 분탕들도 숙연해져가지고 지금 근데 이제 모함 나왔잖아. 분탕이 있잖아. 우리 게임 아직 안 망했어요. 감사해야지. 헬 부정 없다는 거. 아 근데 나는 실현 헬 해본 입장으로서 보정으로 하는 게 맞다고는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제 봤잖아요. 이번에 로아온 때 몽지 400명이고 몽군슬 800명이랬나? 이거 보면은 좀 에바긴 해. 차라리 비보정으로 만들어서 800명이 한 컨텐츠를 8000명이 한다고 하면은 컨텐츠로서는 8000명이 하는 게 더 맞는 거 아닌가? 그 1000명도 안 되는 사람이 지들끼리 즐기자고 냅두는 컨텐츠일 거면은 차라리 보정을 조금 풀고 8000명이 하게 하는 게 맞는 컨텐츠 아니냐고. <laughs> 아, 몽군슬이 이터널 리턴보다 유저가 적구나? 갑자기 확 와닿네 그냥. 이터널 리턴 7월 20일 정식 출시. 큰 거 오냐?
분명 로아 망해가고 있었는데 이거 뭔가요?
그거 다 최면 걸렸어요. 저 뒤에 붉은 달 보이죠? 이제 나루토랑 사스케가 구해줄 거임. <laughs> 제발 구해주지 마. <laughs> 그 마다라의 이론 있잖아요. 인간은 끝없이 서로를 증오하니까 무한 츠쿠무이로 모두를 환술에 걸어서 평화로운 세계를 만들겠다. 그냥 매트릭스거든요. 근데 이제 막상 생각해보면은 어? 냉정하게 주인공에 몰입하지 말고 한 발자국 멀리서 보면은 대황다라 아닌가? 무한 최쿠용에 걸려서 꿈속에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 수 있다? 내가 1번이요. <laughs> 제발 저요. 제가 아니면 안 돼요. 1차 닌자 대전, 2차, 3차, 4차까지 온 세상에. 그것도 씨발 존나 잔인하게 막 화둔이랑 막 수둔 막 익사시켜 죽이고 불태워 죽이고 번개로 막 씨발 찔러서 죽이고 막 이런 세계관에서 모두가 꿈속에서 행복하게 살게 해드릴게요 라고 하면은 not bad 아닌가? 라는 느낌? 아니 그니까 이제 그 나루토 사스케 똥꼬쇼에서 무한츠쿠요미 맞고 보루토 같은 거 나올 거면은 그냥 무한츠쿠요미 당하는 게 맞았다 이거지. <laughs> 이거 너무 워딩이 셌다. <laughs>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워딩이 너무 셌다. 근데 달라진 건 없음. 여전히 아크패스에는 아바타가 없고요. 소울이터는 다다음 주에 나오고요. 여름 아바타는 언제 나올지도 모릅니다. 8월 때는 운명의 빛이 나오고요. 카멘 전조키가 있네요. 구맨도 출시가 당겨지진 않았고요. 여전히 할 거 없는 건 똑같아. 아니 카멘 당겨오는 거는 안 바라니까 사관문을 얼마나 재밌게 만들 거냐 이 생각만 중요함. 진짜. 사관문 대체 어떻게 만들 거길래 2주나 연기해? 대체 어떻게 만들 거길래? 나 씨발 이대로 기대했다가 그냥 잠 못 자. 솔직히 오늘 방송이 단기적으로 보면은 좋은 거지만은 이 1년 동안 해온 3대장 시스템에 그냥 씨발 고로시를 매긴 거거든요. 그래서 진짜 어떻게 핫딜을 개쩔게 내려고 저 핫딜 논란을 씨발 저렇게 돌파. 아 근데 내가 생각했을 때는 그게 맞았어. 핫딜 그거 혼돌 내놓고 욕먹을 거 해서 쫄아가지고 다음부터 안 낼 거면은 차라리 그 다음에 사장님이 미쳤어요. 아 이 아바타 타이어보다 싸다 이러면서 이렇게 개 미친 핫딜 냈어야 된다고. 그러면은 아 혼돌 저거 병신이었네 이러면서 그냥 여론 바뀐다니까? 근데 왜 욕먹고 쫄아가지고 아무것도 못해. 아니 혼돌 내고 또 안 내니까 그냥 혼돌만 언급되잖아. 근데 만약에 그 다음 주에 핫딜 막 아바타 존나 이쁜 거 냈어봐. 그러면은 이제 저번 주 혼돌 생각도 안 나면 개추 이러면서 개구리 존나 따봉하는 짤 올라오고 막 이제 치특신 웃는 짤에다가 슬슬 민심 조사 해볼까? 이러면서 씨발 개추 400개 바뀌고 막 그럴 수 있는 세계선이 있는데 왜 안 했냐고 씨발. 아 나 진짜 게임 답답하게 하네. 그냥 나는 사람마다 그 재능의 능력치 풀이 정해져 있다고 생각을 해갖고 그 사람들이 이제 비아키스 발탄 이런 거 만든 사람들일 거 아니야. 그 사람들을 막 마냥 욕할 순 없어. 왜냐면 그 사람들이 지금 로아의 기틀을 닦은 건 맞으니까. 근데 그 무대 앞에 서야 되는 사람이랑 아닌 사람은 달라요. 학생 때 강당에 모여서 수업 받을 때 레크리에이션 강사가 자, 반에서 가장 소극적인 친구 무대 앞으로 나오세요 하고, 자, 오늘 우리 친구 오늘 친구들 앞에서 이미지 변신해볼까요? 이러면은 이제 그 친구가 이미지 변신을 할까요? 집에서 자살을 할까요? <laughs> 그냥 그 무대 앞에 서는 재능이 있는 사람들이 있어. 이 사람은 그게 있는 거예요. 난 당장도 내 방송 키고 시청자 한 120명? 150명 넘어가면은 갑자기 쫄리거든요? 근데 막 개발실에서 개발하던 사람이 갑자기 씨발 키보드랑 마우스 쥐어주고 이제부터 자네들은 소통을 해야 됩니다 하면서 씨발 갑자기 방송 키자마자 씨발 2만 명, 그리고 딱 중계방에서 막 4만 명, 5만 명 이렇게 보고 있고, 거기에 갑자기 이제 채팅으로 막 핫딜 왜 쳐냈냐 이러면서 채팅 막 몇십 개씩 올라오는데 그걸 읽으면서 대답할 수 있음? 아니 그냥 그 무대 앞에 서는 재능이 다른 건 어쩔 수 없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냥 그 아이돌의 재능은 아무나 가질 수 없어요.